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심리학자들은 인간에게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힘은 감정에서 나오는데 그중 사랑과 두려움이 가장 강력하며 의지와 행동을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사랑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들도 가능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이란 감정의 강력한 힘도 이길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의 특성과 힘이 가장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 관계이며 특별히 자녀를 향한 어머니의 사랑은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불도 물도 막을 수 없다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인간은 이런 특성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은 하나님의 성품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죄로 부패된 삶이라 할지라도 본능적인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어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하나님은 어떤 결정을 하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대속물이 되게 하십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희생과 헌신을 하신 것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사랑의 결정체인 구원을 우리에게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사랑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먼저 살펴봅시다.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로 회복될 때 행하신 모든 일이 사랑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구원 계획을 통해 날 향한 사랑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헌신에 감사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두 손을 높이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 사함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자유해. 할렐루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